시녀 이야기 중에서 마거릿 애트우드.
자, 여기 앉아도 좋소.
그는 내가 앉을 의자 하나 끌어당겨 주더니 자기 책상 앞으로 밀어주었다. 그러더니 자신은 책상 뒤로 돌아가서 천천히 자리에 앉았다. 그런 동작이 어쩐지 화려해 보였다. 이 동작이 내게 시사해준 사실은 그가 여기로 나를 부른 이유가 적어도 내 의지에 반해 몸에 손을 대려는 수작은 아니라는 것이다. 그는 미소를 짓는다. 미소는 사악하거나 음흉해 보이지 않는다. 그냥 미소일 뿐이다. 내가 마치 부엌의 고양이인 양 호의적이면서도 약간의 거리를 두는 형식적인 미소다. 나는 의자에 똑바로 앉아 두 손을 무릎 위에 모은다. 굽없는 빨간 구두 속 두 발이 마룻바닥에 닿지 않는 듯한 기분이 든다. 물론 발은 땅을 단단히 딛고 있다.
이상하다고 생각하겠지.
나는 그저 빤히 그를 쳐다볼 뿐이다. 올해 최고의 애누리 표현이군. 이럴 때 엄마는 그런 표현을 쓰신다. 아니, 쓰시곤 했다. 솜사탕이 된 기분이다. 설탕과 공기로 만들어진 솜사탕처럼 꼭 쥐어짜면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빨강과 분홍색에 조그맣고 지저분하고 축축한 덩어리로 변해버릴 것만 같다.
약간 이상한 일이기는 하지.
내가 대답이라도 한 것처럼 그가 말한다. 턱 밑에 리본으로 단정하게 끈을 묶은 모자라도 쓰고 있어야 할 것 같은 기분이다.
내가 바라는 건,
그는 말한다. 나는 몸을 앞으로 숙이지 않으려고 안간힘 쓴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뭐지? 그는 뭘 원하는 거지? 하지만 나는 절대 속내를 들키지 않으리라. 이렇게 몸이 달아있다는 걸 눈치채지 못하게 하리라. 지금은 흥정할 시간. 막 거래가 성사되려 하는 것이다. 망설임 없는 여자는 패배한다. 아무것도 공짜로 내주지는 않으리라. 오직 대가를 받고 팔기만 할 테다. 그는 말한다.
내가 하고 싶은 건 바보같이 들리겠지만
그러더니 그는 민망한 표정을 짓는다. 수줍은 표정이라는 쪽이 더 어울리는 표현이리라. 한때 남자들이 저런 표정을 짓던 때가 있었지. 어떻게 하면 그런 표정을 지을 수 있는지 기억할 수 있을 만큼 그는 나이가 들었으니까. 그리고 옛날에 여자들이 그런 표정을 얼마나 매력적으로 느꼈는지도 기억할 테니까. 젊은 남자들은 이런 기교를 부릴 줄 모른다. 한 번도 실전에서 써볼 기회가 없었으니까.
나하고 스크래블 게임을 한 판 해주면 좋겠는데.
사령관이 말한다.